직무자료도 검찰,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잖아. 알잖아. 법대로 따지면 참 머리 아프다는 거. 검찰 가서 진술하면 이 바닥 사건 빨리 끝나죠. 직무자료도 검찰에 다 낼 거야. 경찰 유착관계 지금 팔천만, 팔, 팔천에 만에 같은 가까운 조회수가 나왔어. 저게 허위사실이라면 내가 당연히 경찰 명예를 실추한 거라 처벌받아야지. 나 있잖아. 나 얘기했잖아. 나 온실에서 자란 놈이 아니라 야생에서 자란 놈이야. 야생에서 약육강식 속에서 피 흘리면서 지금까지 상처 입고 여기까지 살아왔어. 어? 경찰이 아니라 누구라도 내가 뒤질 각오를 한다면 최소한 당신들한테 스크래치 입힌다니까. 나 하나 깨져서 당신들 스크래치 입히면 당신들이 더 힘들어. 내가 그랬잖아. 잡초같이 살았다고. 재밌어지겠네. <laughs> 재밌어질 것 같아요. 네. 아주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뭐, 일 시작은 됐고, 어, 도착을 봐야죠. 아무튼, 어, 내일은 뭐, 일단 내일은 좀 바쁠 것 같아요. 경찰서 갔다가, 어, 그 다음에 경찰서 만나고, 오후에는 변호사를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. 변호사 만나서 이번 사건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밝혀야 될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이 진정은 국민신문고 통해서 중앙지검으로 지원할 거예요. 신문고로 들어가면 이제 거기서 이제 해당 관서가 나오는데 서울 대검찰청으로 집어넣으면 서울중앙지검으로 배당이 될 거고요. 그 중앙지검에서 이제 인천으로 이첩시키는 거 돼야겠죠. 아마 사건은 재맞을 것 같습니다. 야, 이 경찰들이 이게 수사권, 뭐, 수사 종결권 생겼다고 그래서 뭐, 이 정도로 지구대까지 이렇게 변해버렸으면 옛날엔 이 정도 아니었거든요. 이거는 대한민국 국민 전체가 이제는 사냥감이 돼버린 거죠. 야, 아니 내가 허위신고가 수도 없이 있어서 맨날 허위신고 당하고 마약검사까지 받았는데 오히려 경찰이 허위신고한 사람을 보호해주는 건 뭐야. 신고당한 나는, 어, 여보세요. 대한민국 국민이 만만하게 보여? 국민 하나가 더군다나 방송하는 사람이야. 이 영상이 없어질 것 같은가? 이 영상은 그대로 남아. 비공개할 것도 아니니까. 응? 어떻게 할 건데? 이게 경찰관, 아 뭐야, 머리 다 떴네, 씨발 거. 아유. 어? 이게 경찰의 현실이야? 아유, 대한민국 안 보이는 데서는 민주주의, 민주국민의 지팡이라면서 여기 보이는 데서는 방송 중에 와서 그렇게 난리를 치고 몰래 촬영을 하고 필요한 거라고 사람들을 갖다가 강제 수사하고. 왜? 아, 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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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기다려. 어, 내일 우리 김포로 와서 오늘 씨씨티비 영상까지 다 확보해놓을게. 방, 밖에서 당신이 어떻게 했나? 어, 입구에서 나한테 어떻게 했나? 그 녹음 내용하고 당신들이 한 행동하고 딱 비치면 나한테 얼굴에 대고 카메라를 대고 나한테 이렇게 대고 이러고 찍었지? 어? 어? 그거까지 씨씨티비에 다 나와. 씨씨티비 여기 열두 개거든. <laughs> 그다 다운받을게. 어. 그래갖고 그것까지 내가 제출할 거야. 속기록까지. 당신들이 한 행동과 녹음 내용과 일치되니까. 어. 서부서 직원분들 왜 자꾸만 저를 그래요?
나 서부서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하잖아요. 나 여기가 고향이라니까요. 여기도 서부서 나 머리 아프게 해야 돼요. 아, 높은 분들이 있잖아. 왜 그래? 아니 그냥 서울에서 지시가 왔는지 어떤지 모르겠지만, 아니 같이 죽자야. 괜찮아. 뭐 어차피 이쪽 죽나 저쪽 죽나 상관없어 난. 뭐 같이 죽자 하든가. 아이씨. 같이 죽을까? 나 그냥 혼자는 못 죽는다니까? 얘기했잖아. 여보세요, 안 잤지 당신? 나 옛날에 샬로트 많이 샀잖아. 그거 다 어디 경찰서로 갔다 그랬지? 얘기해도 돼. 그, 겨, 그 경찰서 옆에 사는 사람이잖아. 어, 어디 경찰서 옆에야? 어? 서부서 옆에 사는 사람이지? 샬로트 이십일 년 전에 몇 평이었어? 아홉 십 평 샀지? 어, 서부서 옆집 사는 사람? 어, 옆집 사는 사람한테 샬로트 이십일 년 산 한 사오십 평 사갔어. 그 옆집 사는 사람이 술을 좋아해가지고 주태백이더라고. 어. 넌 술값은 받아야지. <laughs> 나 억울해서 혼자 못 죽어. 어이씨. <laughs> 왜 서부서에서 그 옆집 사는 아저씨 왜 그래? 어? 그 경찰서 옆에 사는 아저씨 왜 그러냐고. 술 취해갖고 술이 안 깼어? 왜 그래? 어이씨. 다른 것도 또 얘기할까? 그 뒷집 사는 사람 대강 얘기해줘? 한 명만 얘기할까? 거기 서부서 옆에 살다가 검단으로 이사간 사람도 있잖아. 어? 검단 가서 살다가 또 딴 데로 이사 갔잖아. 에이, 뭐? 그 이사를 왜 이렇게 자주 다녀? 또 얘기해줄까? 하지 말라고 괴롭히지 마. 어차피 뒤질라고 각오한 나야. 내 입에서 씨발 그냥 남동, 남동경찰서 옆에 사는 집만 얘기 나오게 하라고. 어? 왜 자꾸 나를 괴롭혀? 왜 그러는데? 내가 허위신고 당하니까 신고한 거잖아. 그러면 억울한 것도 좀 봐줘야지. 씨발 누구를 위한 경찰이야. 상관없어요. 아유, 어차피 뭐 여기까지 왔는데 뭐를 해요. 빙산의 일각이에요. 경찰에 의해서 철저히 무너뜨려라. 못 무너뜨리면 니네가 작살나니까. 야, 내가 어디까지 작살낼 것 같으냐? 야, 강대강이야. 치킨게임이야. 내가 하나하나 깔 때마다 누가 무너질 것 같으냐? 누가 무너질 것 같아? 한번 내가 해봐? 본명 까고 한번 까봐? 야, 치킨게임에서 간약한 놈이 뒤지는 거야. 무슨 피용씹어? 경찰에서 철저히 무너진다고? 주접을 떨고 있네. 참. 야, 그렇게 힘이 세?
에휴, 야, 야, 아유, 그 공갈쳐. 야, 팀이 무슨, 뭐? 경찰에 의해서 철저히 부서진다고? 왜? 저 춘천 유튜버가 시키더냐? 과연 누가 빠꾸할까? 전진하다 누가 멈출 것 같은데? 나 얘기했잖아. 계란으로 바위 친다고. 근데 계란 약해. 니네가 철저하게 깨트릴 수 있어. 근데 깨트리기 전에 내가 먼저 던질 거야. 그리고 그 계란이 썩은 계란이라고 그랬잖아. 고른 계란. 최소한 냄새는 나게 해줄게. 얼룩은 지게 해줄게. 알았지? 그러면 난 충분해. 다른 거 필요 없다니까. 야, 계란으로 바위를 깨겠냐? 한 개밖에 없는데 계란이? 아, 한 서너 개 있구나. 계란 서너 개로 씨발 한다고 해서 뭐 바위가 깨지겠어? 상처만 입겠지. 상처도 안 입잖아. 냄새만 나는 거지. 얼룩지고. 썩은 계란 한번 봐줘봐. 어떤가? 야, 병신. 나 있잖아. 옛날에 뭐라고 소문났는지 알아? 경찰 작업 제일 잘 된다고 소문났어. 나 소문이. 병신. 야, 위험한 발언이 아니라 한 명씩만 추리면 돼요. 사실이니까. 원래 아주 독해 안 건드려. 그냥 나머지 사람 긴장하고 한 명만 할게. 어? 오락실에 관계된 거. 그러면 되잖아. 알지 너네들. 니네들 어디서 작업됐나 서부. 새끼들 그냥. 야, 하나만 할게 하나만. 이거는 정확하게 얘기할게. 아이 씨발. 아이 니미 씨. 여보 옛날에 명절 때 조기 세트 나눌 때 조기 세트에도 내가 백만 원 넣은 거 알지? 어, 조기 누구한테 전달해 주냐고? 그리고 몰래 만났지? 어? 야, 거짓말 아니야. 야, 한 명이면 충분하지 뭘 씨발 위험, 엘에이니 위험한 발언 아니야. 내가 한 명씩 뽑아주면 돼. 한둘이야? 에이 씨발. 야, 한둘이냐고? 너 이사 갔을 때 난 안 갔냐? 나 빈말 안 하는 새끼야. 빈말 같아? 내가 빈말 같아? 내가? 야, 이 판까지 왔으면 끝난 거지 뭘 씨발. 야, 회식해야죠 내일부터. 내일부터 서부서 회식해. 내가 어떻게 해주나? 거짓말 같아? 어? 모여서 많이 회의해. 어? 나 서부서가 서구가 집이야. 에휴 씨발. 더 얘기할까? 야, 한 명만 총대 매. 어? 일 크게 만들지 말고. 어? 한 명만 총대 매라고. 너 알잖아 누군지? 네가 총대 매. 알았어? 엎어지지 않게 알았냐?
너 혼자 총대 매라. 다른 얘기까지 나오지 않게. 나 미친놈이야, 광대라고. 야, 아니, 사람 보고 하라고. 내가 몇 번에 걸쳐 얘기했잖아. 교도소에서 나 그냥 놔매긴다니까. 왜 그럴 것 같아? 내 병신이라? 야, 아니, 니네들이 해봤자 나 빵 보내놓고 재판에 세우는 것밖에 더 있어. 세워. 그동안 내가 니네들 모르지 뭐. 그러면 잡아, 허위신고. 왜 안 해? 이미 맨날 나만 신고당하냐? 회식 좀 하고 내일부터. 그냥 높은 분까지 그냥 피해보게 생겼네. 씨. 높은 사람까지 피해보게 생겼어. 원래 그 연대 책임이라는 게 있어. 음. 머리 아프겠다? <laughs> 서부에서 생긴 거니까. 최소한 야, 원샷 원킬은 해야지. 아이, 씨발 뱉었는데. 응. 아까 엘엔님이 그랬잖아. 매우 위험한 발언이라고. 근데 위험한 발언이 사실이라 버리면 어, 팩트 있는 발언이죠. 음. 위험할 게 없어. 뭐 어차피 인생 밖으로 가는 거 뭐 밖으로 못하고 그냥 부딪혀서 깨고 나가야지 뭐. 앞이 칼산이건 유리발게 이건 가야지 어떻게 할 거야. 갈 데가 없는데 갈 데가 없는데 이제 친구들까지 잡으러 오는데 친구애도 잡으러 와. 친구애도 촬영해. 이미 씨발. <laughs> 에이. 일 커진다. 같이 뒤져보자. 나 징역 살고 니들 떼거지로 살고 공권력에 스크래치 한번 크게 한번 내고 나는 손해보는 거 없어. 이 이름 한번 빵 뜨는 거야. 유튜브에 한 획을 쫙 끌고 장렬하게 전사하는, 전사하는 거지. 멋지네. 호랑이 죽어도 가죽을 남기고 나의 유튜브에 이름 영원히 남기겠네. 으야. 음, 잘해라. 잘하라고. 자, 여러분 너무 많은 시간을 여러분한테 허비한 것 같습니다. 내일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서부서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내일 점심 방송은 못할 것 같습니다. 오전부터 서부서로 가야 되기 때문에. 아무튼 경찰 가는 길은 여러분한테 야방으로 킬 거고요. 경찰에 도착해서부터는 촬영을 못하니까 나와서 키겠습니다. 시간이 길어질수록 긴 것이 되겠죠. 경찰과의 녹화는 꼭 들어와서 지금부터 녹음합니다. 지금부터 녹음합니다. 그리고 모든 대화는 녹음을 할 것입니다. 어떤 회유나 어떤 협박이 있나 전부 녹음을 할 겁니다. 이제부터는 법대로 가봅시다. 법 좋아하는 당신이니까 법대로 한번 가보자고. 과연 그 법은 누굴 위해서 있는 것인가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은데. 나 미친놈이라니까. 내가 옛날에 그랬잖아. 현대해상 내기도 바꿨다고. 네 로날드, 네 엘에이님. 아무튼 내일 변호사도 만나야 되고요. 변호사한테 서울대검찰청으로 민원도 넣을 겁니다. 그래서 중앙지검으로 배당이 되겠죠. 검찰에서 부르면 가서 할 말 너무 많아요. 네.